실비 트리거 대비해서 그림자 디스크 파밍하다가 빌리한테 써먹어볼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빌리한테 디스크랑 실비 엔진까지 껴주고 침식체 달려가서 두들겨 패봤습니다. 제 빌리는 육성이 제대로 되지 않았기 때문에 감안하고 보셔야 합니다. 그리고 아스트라, 니콜이라는 휠체어가 있기에 가능한 영상이기도 합니다. 대시 공격으로 필드를 누비며 액션을 펼치는 게 정말 재밌었습니다. 플레이 맛있게 말아왔으니 한번 봐주세요.
빌리, 좋아. 이제 마음껏 노래할 수 오케이.
너희는 관역이라니 좋았어. 기습 조심해.
잘 보라고. 역전 발견. 잘 보시지.
별빛의 힘을 받아라.
돌려주지. 모두 빛. 나의 노랫소리가 너와 함께할 거야.
거룩한 별빛을 받아라.
10배로 돌려주지.
너희는 관역이라니 좋았어. 스타라이트 여기서 반짝인다.
빌리 제법인 받아라. 이게 바로 음악의 마법이야. 별로 안 아플 거야.
스타라이트 영광의 환영.
내가 잘 대접해줄게. 이걸로!
별빛의 힘을 받아라. 계속 공격해.
잘 보시지.
너희는 관역이라니 좋았어. It's showtime! 조준!
역전 발견! 돌려주지. 바보들 안녕.
내 턴이야.
우리의 영혼이 공명하게.
이제 치울 차례군.
영광으로 알라딘.
스타라이트 여기서 반짝인다.
그때를 그래야지. 음악에 흠뻑 빠져봐. 도망칠 수 없을걸?
스타라이트 영광의 환영.
역전 발견!
너희는 관역이라니 좋았어.
나한테서 떨어져!
내가 잘 대접해줄게. 이걸로!
서두르지 마! 돈을 줄 테니까!
그때를 그려야지. 잘 보시지.
별빛의 힘을 받아라! 내 턴이야!
독자 발견! 모두 비켜! 이 곡은 세상을 바꾸는 노래야.
거룩한 별빛을 받아라!
10배로 돌려주지.
떠있는 관역이라니 좋았어!
따라! 독자 발견! 잘 보라고! 영광으로 알라고. 예술의 힘을 느껴봐.
스타라이트 영광의 환영! 스타라이트 여기서 반짝인다!
어딜 도망치려고!
별빛의 힘을 받아라!
아직 안 끝났어.